미국의 CNN 의학 전문기자 겸 신경외과 전문의로 활동 중인 산제이 굽타가 한국인의 시민의식이 K방역 성과의 1등 공신이라고 극찬을 보내왔습니다. 산제이 굽타는 한국인들의 책임감이 방역에 있어서 다른 나라와 큰 차이를 만들었다. 이는 백신만큼 중요한 일이다라고 하고 한국의 바이러스 대응을 어떻게 평가하느냐는 질문에는 자신뿐 아니라 이웃 공동체를 향한 한국인들의 책임감이 정부의 방역 성과를 끌어올렸다 라고 답했습니다. 덧붙여 그는 지금 상황에서 빨리 벗어나기 위해 백신은 분명히 중요하지만 유일한 조건이 아니다라며 한국처럼 기본적인 것들을 잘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의 미국은 우리보다 백신을 먼저 맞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선 지난 22일 기준으로 사망자가 50만 명을 넘기고 백악관에는 조기가 걸렸고 조 바이든 대통령 부부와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 부부가 희생자를 기리는 추도식을 열었습니다. 굽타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 지난 1월 중순 이후 급등세는 꺾인 모습이지만 전혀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말하며 여전히 확진자 수는 많은 편이라 언제든 다시 급증할 수 있다 했습니다. 게다가 사망자가 50만 명이라는 엄청난 숫자를 보면서 오히려 현실 감각을 잃고 바이러스 창궐을 당연한 현실로 여길 수도 있어 문제라고 봤습니다. 굽타가 이러한 진단을 내릴 수 있었던 것은 지난 한 해 CNN 화면에서 가장 많이 나온 기자 중 한 명이기 때문입니다. 그 누구보다 바이러스에 관한 정보를 발빠르게 알리기 위해서 노력해왔고 2001년 입사 후부터 사스와 조류 인플루엔자, 에볼라, 메르스 등 여러 감염병의 현장을 발빠르게 보도했습니다. 이렇게 전염병 현장의 일선에선 굽타가 한국의 시민의식이 전세계 방역의 롤모델이라고 말하는 것은 분명히 한국과 다른 나라들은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외국의 수많은 국가들이 한국의 방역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유럽과 미국 등지에서는 마스크를 쓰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마스크를 쓰지 않았지만 한국인들은 정부의 지침에 잘 따르며 마스크 착용에 성실히 임했습니다. 또 일본은 정부에서 마스크를 배포하였지만 수많은 불량품들이 나왔고 마스크의 성능조차도 현저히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마스크는 의료 전문가들과 수많은 교수진들도 추천할 만큼의 좋은 품질의 마스크로 알려져 있으며 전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살 수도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렇게 정부와 기업들이 노력했고 거기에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뒷받침해주며 시너지를 얻어 세계 최고의 방역 선진국이 된 것입니다. 바이러스 현장의 일선에 서 있는 CNN의 기자가 이렇게 한국을 극찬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은 모두 한국인들의 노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산제이 굽타의 기사를 접한 수많은 외국인들도 공감하면서 현재 가장 필요한 것은 한국인들처럼 서로 서로를 위한 책임감이라고 입모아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사를 접한 일본의 네티즌들은 한국의 방역 성과를 깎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책임감이라는 단어가 있다는 사실에 놀랐고 일본어의 책임감과는 다른 의미겠지.
저 CNN 기자가 누구야? 전문적인 지식도 없으면서 전 세계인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다니 저런 기자들이 요즘 시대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다.
맞아. 도대체 이런 기사를 왜 쓰는 거야? 누구를 위한 보도지? K방역의 자랑인가요? 한국에서 돈을 받은 게 아닐까요?
나는 이 기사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CNN은 이 사람을 고용한 것에 대해서 재고해 보아야 한다.
한국인의 어떤 행동이 이웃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다는 말이 나오는지 전혀 이해가 안 된다. 한국인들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일본에 수많은 피해를 입혀왔고 일본에 거주 중인 한국인들은 일본인들을 괴롭히기 위해서 일부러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고 있어. 그런데도 한국인들이 책임감이 있다고? 기자가 한국과 무슨 연관이 있는지를 알아봐야 한다.
한국인들은 서로 감시하는 것이지. 오래전부터 한국인들은 서로를 감시하는 것을 좋아했지. 정부는 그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서 포상금 제도를 만들었어. 한국인들은 책임감이 아니라 오로지 포상금만 노린 것이다.
일본의 감염자 수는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다. 현실을 받아들여야 해. 한국은 이제는 옛날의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일본은 이제 팬데믹이 시작되고 있어.
기자는 한국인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사람인 것 같다. 한국은 국제법도 지키지 않는 파렴치한 국가다. 전 세계가 칭찬하는 것에는 이유가 있는 법이다. 한국과 대만은 전 세계에서 방역으로 칭찬받고 있다. 그들이 일본보다 더 뛰어난 기술을 가진 것은 아니지만 전 세계에서 칭찬받을 수 있는 것은 그들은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생활 속 거리 두기를 철저하게 실천한다. 또한 감염자들의 이동 경로를 투명하게 공개해서 더 많은 감염을 불러일으키지 않습니다. 이 글을 읽고 반박하는 사람들은 마음 한편으로는 인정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언제까지 한국 얘기만 할 거야? 일본의 발빠른 방역 정책에 대해서도 보도해라. 일본은 한국과 다르게 백신 접종 과정 훈련도 끝마쳤다. 백신 접종만 시작한다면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는 나라는 없을 것이다.
여기에 한국을 깎아내리는 사람들은 요즘 일본에서 가장 잘 팔리고 있는 마스크가 한국의 KF94라는 사실을 모르는 것인가? 또 한국에서 주사기를 공급받아야 하는 일본의 현실은 보고 있지 않는 것인가요? 우리는 열등감에 휩싸여서 사실을 왜곡하고 싶어한다. 이러면 일본은 점차 뒤처질 뿐입니다.
이제는 현실을 직시하자는 반응을 보이는 일본 네티즌들도 있지만 수많은 일본의 네티즌들은 아직도 한국이 방역 선진국이라는 사실을 부정하고 싶어하는 분위기입니다. 일본이 우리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든 신경 쓸 것 없이 우리는 지금처럼 방역 지침을 잘 따르고 서로를 위해서 항상 건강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